안녕하십니까, 세느정입니다. 오늘 시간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피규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피규어는 스타워즈의 제다이 아나킨 스카이워커입니다. 자, 아나킨 스카이워커의 아트박스입니다. 스타워즈라고 새겨져 있고요. 밑에 보시면 아나킨 스카이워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핫토이사 제품이고요. 제가 이 제품을 수령한 건 2019년 3분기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9월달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정확하게는 저도 이거를 수령 후에 사실은 개봉을 안 한 상태로 있다가 지금 오늘 개봉을 하는 겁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박스 전면의 모습이고요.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이렇게 포스를 뿜으면서 그려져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그냥 블랙 색상의 뒷면에는 별다른 느낌은 없습니다. 측면에도 없고요. 정면에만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자, 밑면에 스타워즈, 그리고 위에도 간단하게 스타워즈로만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자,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면 광선검을 들고 있는 모습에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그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포스를 뿜으면서 멋있는 자세를 하고 있죠. 그리고 박스 안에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나킨 스카이워커와 손우주들, 그리고 광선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아나킨 스카이워커의 헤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나킨 스카이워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자, 헤드를 한번 보겠는데요. 자, 헤드를 제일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헤드가 상당히 퀄리티가 우수합니다.
제가 스타워즈 멤버들은 요다와 오비완 케노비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아나킨 스카이워커 역시 헤드가 굉장히 퀄리티가 높습니다. 얼굴에 상처하며 눈동자까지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얼굴에 상처와 그 얼굴 상처 보이시죠? 이쪽에 상처와 눈동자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헤어스타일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줬고요. 보시면 이렇게 영화상의 표현을 굉장히 잘 해줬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제다이들이 입고 다니는 망토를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망토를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토를 제거한 아나킨의 모습입니다. 헤드, 가슴, 상체 부분, 그리고 하체 부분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팔 부분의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허리의 벨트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가방, 작은 포켓들 표시, 그리고 뒤에도 작은 가방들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나킨의 오른팔이 왜 이렇게 장갑을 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는 다들 아시죠? 영화상에서 아나킨의 오른팔은 결투 중에 잘렸습니다. 이 손 잘리는 부분은 아나킨 스카이워커도 그랬고요, 루크 스카이워커도 그랬고요. 아마 대를 이어서 아마 손이 잘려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전체적으로 영화상 고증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이 옷의 모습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의 모양도 이렇게 장갑을 두르고 있는 모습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역시 스타워즈의 멤버들은 잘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벤져스 멤버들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주기는 합니다만. 자, 이번에는 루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광선검이 있는데요. 아나킨은 광선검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본인이 쓰는 광선검과 그리고 이렇게 약간 휘어있는 손잡이의 광선검이 있습니다. 요거는 빨간색이죠. 광선검 색깔이. 요거는 이 색깔은 파란색인데 요건 빨간색입니다. 요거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두쿠 백작의 검입니다. 두쿠 백작을 이렇게 함선에서 제거를 하고 취득한 광선검입니다. 자, 이렇게 광선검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팔 루즈가 하나 있는데요. 요거는 로봇 팔입니다. 아마도 그 오른쪽 팔 잘려나가는 오른쪽 팔을 아마 표현을 해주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팔꿈치 부분에서 휘어지는 루즈입니다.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이 손가락이 전지가동손입니다. 손가락 마디가 전부 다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그 아이언맨에 나오는 전지가동손 모양처럼 얘도 마디가 전부 다 움직입니다. 그래서 좀 표현을 해줄 때 잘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이 마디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나사식으로 되어 있죠. 아마 팔에 이렇게 부착을 할 때 그냥 이렇게 탈착이 아닌 이렇게 돌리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팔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팔 루즈가 또 하나 있는데, 이렇게 요거는 로봇 팔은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광선검을 들고 있는 모습의 손파츠가 있습니다. 요건 아마 배터리를 삽입해서 제가 오비완캐노비 때도 보여드렸던 것과 비슷하게 아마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밑에 팔 밑에 부분에 보면 배터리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과 스위치가 있습니다. 배터리를 넣어서 라이트를 켜면 아마 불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 친구도 오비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탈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품을 교환을 하고 라이트를 켜면 아마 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오비완과 차이라면 휘둘렀을 때 나는 느낌이 이렇게 빛이 갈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 삼각형의 그런 느낌의 광선검 파츠는 없습니다. 그냥 요렇게 그냥 일직선상으로만 되어 있는 칼 모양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팔 파츠, 팔 루즈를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손 루즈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나킨 스카이워커는 양쪽 손이 장갑을 끼고 있는 손과 맨손 파츠가 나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른손은 본인의 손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장갑을 끼고 다닙니다. 그래서 까맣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른손 파츠를 한번 볼 텐데요. 이렇게 광선검을 들고 있는, 광선검을 들 수 있는 그런 모양의 손 파츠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 표시를 할 수 있는 두 손가락을 펴서 이렇게 어딘가를 가리킬 수 있는, 이렇게 상대방을 가리킬 때 쓰는 그런 손 파츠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을 살짝 오므린 듯한 그런 손 파츠가 한 쌍이 있고요. 이렇게 세 개의 손 파츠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손 파츠는 왼손이죠. 왼손 파츠는 이렇게 역시나 손을 살짝 쥐고 있는, 주먹을 살짝 쥐고 있는 손 파츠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을 살짝 구부린 듯한 이렇게 되어 있는 손 파츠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손을 살짝 폈지만 이렇게 두 손가락이 따로 되어 있는 이렇게 모양을 따로 잡고 있는 손 파츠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손을 펴고 있는, 이렇게 손을 완전히 펴고 있는 손 파츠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목 핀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까만색 하나, 피부톤 색깔 하나, 그래서 두 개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배터리가 세 개가 들었습니다. 요거는 광선검에 장착을 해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스탠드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위에는 아마 자, 이렇게 스탠드 윗부분입니다. 뭐 특별하게 문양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마 우주선 내부를 표현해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요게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떨어진 건지 아니면 지금 제품이 오면서 떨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분리가 되네요. 이게 접착면이 없는 거 보니까 원래 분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불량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근데 원래 이렇게 접착했던 표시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밑에도 그렇고. 그래서 아마 이게 따로 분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스타워즈 아나킨 스카이워커라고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스탠드를 봤고요. 스탠드 봉 역시 기본 봉입니다. 기본 사양에 이렇게 봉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루즈들을 모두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비완도 가동률은 굉장히 좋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양팔 벌려 나란히는 충분하게 됩니다. 가볍게 양팔 벌려 나란히가 되죠. 그리고 팔꿈치도 이렇게 90도가 됩니다. 90도가 되고 조금 더 올라가죠. 오, 많이 접히는데요? 이렇게 거의 뭐 팔뚝 부분에 닿을 정도로 많이 접힙니다. 이렇게 많이 접히고요. 이거는 양쪽 팔 모두 동일하겠죠. 아, 이게 양팔 아래는 충분히 되는데 이게 앞으로가 잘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이 부분 때문에 이 앞으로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뒤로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물론 뭐 뒤로 갈 일은 없겠지만 앞으로는 굉장히 좀 불편하네요. 자, 다리 역시도 이렇게 90도가 거의 됩니다. 90도가 거의 올라가고요. 그리고 무릎 있는데도 잘 굽혀집니다. 발목도 이렇게 살짝씩 움직입니다. 잘. 오비완 때와 마찬가지로 가동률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게 불편한 거 없이 잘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루즈들까지 전부 다 살펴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포징을 잡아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스타워즈는 굉장히 고정팬들이 많고 마니아들이 많아서 굉장히 다양한 그런 피규어들이 나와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제가 소장하고 있는 스타워즈 멤버들은 요다와 오비완캐노비, 그리고 아나킨 스카이워커, 현재까지는 아나킨 스카이워커까지가 마지막입니다. 추후에 제가 추가 구매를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